성령의 역사 마스터 클래스 사십사 원수를 형제로 바꾼 용서의 기적 요한 괄베르트와 발롬브로사 수도원. 여러분, 한 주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성령의 역사 마스터 클래스 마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깊은 산속의 아주 작은 오두막에서 홀로 하나님을 대면했던 고독의 성자 로무알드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시끄러운 세상의 모든 소음을 잠재우고 오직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만 귀를 기울였던 그 거룩한 침묵의 영성을 우리 모두는 지금도 깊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로무알드 성인의 그 뜨겁고 깊은 영성을 그대로 이어받았지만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던 또 한 명의 위대한 인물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 괄베르트입니다. 그는 화려한 기적을 행하거나 남들이 모르는 놀라운 지식을 뽐냈던 학자가 아닙니다. 대신 그는 인간의 의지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 바로 자신과 가문의 원수를 진심을 다해 용서함으로써 성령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온몸으로 보여준 사람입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참으로 아름답지만 실제로 우리 삶에서 실천하기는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인가요? 오늘 우리는 피비린내 나는 복수심에 불타오르던 한 청년 기사가 어떻게 용서의 성자가 되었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용서의 작은 씨앗이 어떻게 발롬브로사라고 불리는 울창한 기도의 숲을 이루게 되었는지 그 가슴 뭉클한 이야기 속으로 지금부터 여러분을 정중히 초대하겠습니다. 요한 괄베르트는 서기 구백팔십오 년경에 이탈리아 피렌체의 아주 유력하고 부유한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피렌체는 가문의 명예를 자신의 목숨보다 훨씬 더 소중히 여기던 시대였습니다. 요한 괄베르트 역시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용맹한 기사로 자라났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은 비극적이고 끔찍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고 사랑했던 친동생 휴고가 누군가에게 아주 비참하게 살해를 당하고 만 것입니다.
차가운 동생의 시신 앞에서 요한 괄베르트는 피눈물을 흘리며 하늘에 맹세했습니다.
내 반드시 내 동생을 죽인 그놈을 끝까지 찾아내어 똑같은 고통으로 갚아주겠다. 우리 가문의 명예를 걸고 이 복수를 반드시 완수하겠다.
라고 말이죠. 당시 이탈리아 사회에서는 가문의 원수를 직접 내 손으로 갚는 것이 당연한 정의로 통하던 거친 시절이었습니다. 괄베르트는 그날 이후로 허리에 날카로운 칼을 차고 오직 원수를 찾아 죽이겠다는 일념 하나로 이탈리아 전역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슴은 매일 미움과 복수심으로 가득 차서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원수를 찾아 헤맨 지 수년이 흐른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우연히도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성금요일이었습니다. 요한 괄베르트는 말을 타고 피렌체 근처의 아주 좁고 구불구불한 산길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길모퉁이를 돌던 바로 그 순간 그가 그토록 죽이고 싶어 찾아 헤매던 원수와 정면으로 딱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원수는 좁은 길목에 갇혀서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전혀 없었습니다. 괄베르트는 번개처럼 안장에서 내려 날카로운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드디어 오늘이 내 제삿날이다. 내 동생의 피 값을 이제야 치르게 되었구나.
괄베르트의 눈에는 살벌한 살기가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 절체절명의 순간에 정말 믿을 수 없는 신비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칼날 아래서 죽음 앞에 선 원수가 갑자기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두 팔을 옆으로 넓게 벌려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원수는 벌벌 떨리는 목소리로 괄베르트에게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요한 괄베르트여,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 같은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룩한 날입니다.
제발 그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생각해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괄베르트의 서슬퍼런 칼끝이 원수의 목전에서 딱 멈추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수만 가지 생각이 폭풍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놈은 내 소중한 동생을 죽인 살인자다. 지금 당장 목을 쳐서 복수를 끝내야 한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성령님의 강력한 음성이 그의 얼어붙은 마음을 사정없이 때렸습니다.
괄베르트야, 너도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더러운 죄인이 아니냐? 그런 너를 위해 예수님이 저 원수 같은 자들까지 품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는데 너는 왜 저 가엾은 자를 용서하지 못하느냐?
괄베르트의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걷잡을 수 없이 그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며 고뇌하던 그는 마침내 들고 있던 무거운 칼을 바닥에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원수에게 천천히 다가가 그를 일으켜 세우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당신을 진심으로 용서하겠소. 당신을 더 이상 죽여야 할 원수로 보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가여운 형제로 보겠소. 이제 평안히 돌아가시오.
평생을 괴롭히던 지독한 복수의 귀신이 떠나가고 괄베르트의 마음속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신비롭고 시원한 평안이 밀물처럼 밀려왔습니다. 원수를 살려서 보내준 괄베르트는 근처에 있는 산 미니아토라고 불리는 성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성당 제단 앞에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상 앞에 엎드려 엉엉 울며 통곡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제가 오늘 제 인간적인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저의 완악한 마음을 녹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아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계시던 예수님이 고개를 천천히 숙여서 엎드려 있는 괄베르트를 향해 사랑스럽게 인사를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요한 괄베르트의 그 힘겨운 용서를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쁘게 받으셨다는 거룩한 응답이었습니다. 이 신비로운 사건 이후 요한 괄베르트는 화려한 기사의 옷을 미련 없이 벗어 던졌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주님께 바치는 수도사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처음에 라벤나 근처의 수도원에서 신학을 공부하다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배웠던 로무알드 성인이 세운 카말돌리 수도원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깊은 침묵과 영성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괄베르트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갈망이 생겨났습니다. 홀로 기도하는 것도 너무나 귀하지만 형제들이 함께 모여서 용서하고 사랑하며 병든 세상을 변화시키는 공동체를 만들고 싶다.
라는 원대한 꿈이었습니다. 결국 요한 괄베르트는 피렌체에서 그리 멀지 않은 해발 천 미터 높이의 아주 깊은 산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은 울창한 전나무와 갈참나무들이 우거져서 아주 시원하고 고요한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발롬브로사라고 불렀습니다. 이 말은 그늘진 골짜기라는 아주 예쁘고 서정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 괄베르트는 그곳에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과 함께 아주 소박하고 단단한 수도원을 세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까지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있는 발롬브로사 수도회의 위대한 시작이었습니다. 요한 괄베르트는 수도사들에게 아주 철저하고 정직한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특히 그는 당시에 교회가 돈을 받고 거룩한 성직을 사고 파는 행위인 성직 매매를 아주 혐오하고 싫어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무엇보다 깨끗해야 합니다. 돈으로 산 믿음은 가짜일 뿐입니다. 그는 타락한 주교들에게 목숨을 걸고 당당하게 맞섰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진리만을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발롬브로사의 수도사들은 가난한 이웃들을 돕는 일에도 언제나 앞장섰습니다. 괄베르트는 자신이 원수를 용서했던 그 첫 마음처럼 수도사들도 세상의 미움을 사랑으로 녹여야 한다고 매일같이 가르쳤습니다. 괄베르트의 가르침 중에서 아주 독특하고 아름다운 전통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무를 사랑하고 정성껏 가꾸는 일이었습니다. 발롬브로사의 수도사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시간 외에는 산에 올라가 부지런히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들은 나무 한 그루를 심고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지키는 아주 귀한 예배라고 믿었습니다. 덕분에 발롬브로사 산은 오늘날 유럽에서 가장 아름답고 울창한 숲을 가진 곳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연을 사랑하는 것이 곧 창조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가르친 아주 앞서간 환경 영성가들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요한 괄베르트는 평신도 수도사라고 불리는 제도를 교회 역사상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신학 공부를 많이 한 신부님들뿐만 아니라 글을 모르는 가난한 농부나 노동자들도 수도원에 들어와서 함께 기도하고 똑같이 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성령님이 주시는 평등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나 소중한 자녀라는 사실을 삶으로 보여준 것이지요. 발롬브로사 수도원은 계급이나 차별이 없는 마치 작은 천국 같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갔습니다. 요한 괄베르트는 서기 천칠십삼 년에 팔십팔 세라는 아주 많은 나이로 평안하게 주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는 죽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자들의 손을 잡으며 이렇게 유언했습니다.
여러분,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서로를 용서하십시오. 그것이 주님의 길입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피렌체의 수많은 시민이 구름처럼 찾아와 슬퍼했습니다. 가문의 원수를 죽이려 서슬퍼런 칼을 들었던 무서운 청년 기사가 이제는 온 도시를 용서와 평화로 물들인 위대한 성자가 되어 떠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요한 괄베르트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혹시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직도 내려놓지 못한 미움의 칼이 숨겨져 있지는 않습니까? 나에게 상처 준 누군가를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서 밤잠을 설치고 괴로워하며 스스로를 가두고 있지는 않나요? 성령님은 오늘 요한 괄베르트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아주 간절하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복수의 칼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내가 너를 안아줄 수 있단다. 네가 형제를 용서할 때 비로소 너의 영혼이 진짜 자유를 얻게 된단다.
여러분, 용서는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착하고 대단해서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용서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용서가 너무나 커서 그 넘치는 사랑을 이웃에게 조금 나누어 주는 것뿐입니다. 괄베르트가 원수를 향해 칼을 내던졌을 때 그의 머리 위로 하늘의 신비로운 평강이 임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오늘 그 미움의 마음을 하나님 제단 앞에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에도 저 시원한 발롬브로사의 숲처럼 상쾌하고 아름다운 영혼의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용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맺어주시는 가장 크고 위대한 열매입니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위해 오늘 조용히 무릎 꿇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 작은 기도가 시작될 때 성령님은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원수를 형제로 바꾸고 복수를 사랑으로 바꾼 요한 괄베르트의 그 뜨거운 용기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불꽃처럼 살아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이제 더 깊은 고독과 더 높은 거룩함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다음 사십오 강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철저하고 깊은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일대일로 만났던 사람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바로 카르투시오회를 창설한 성브루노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말 한마디 하지 않는 그 거대한 침묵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는 강력한 힘이 되었는지 그 신비로운 침묵의 세계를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강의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미움의 먼지들을 시원하게 씻어주는 은혜의 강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성령의 역사를 기록하고 널리 알리는 이 여정에 정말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고 은혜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용서하며 진심으로 행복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